네.
vessel이 결국 나오긴 했는데 이엠피.
이엠피. <laughs> 차라리 딴, 딴 걸 뽑으시지.
진짜.
<laughs> 아, 네.
와, 이것도 흔치 않은 광경이네요. 예.
아, 이엠피.
이 게임의 하이라이트입니다.
<laughs> 예.
예.
아, 이 뜬금없이 터지는 이엠피 한 방이, 야.
<laughs> 네. 저는 진짜 irradiate 걸 줄 알았는데.
<laughs> 예. 어? 저도 갑자기, 어, 제 머릿속을, 제 머릿속에 만화를 지워버렸어요.
<laughs> 야. 네.
<laughs> 이엠피.
<laughs> 야, 진짜 이 게임의 하이라이트.
이엠피가, 예, 반, 반경이 또 되게 좁잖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피는 굉장히 많은데, 이엠피가 이렇게 떡 떨어지니까, 어, 예, 좀 안쓰럽기도 하고, 이엠피가.
아, 어, 너무 귀엽네요. 네. 아, 야, 골리앗 퀸 잡는 것도 세월이에요.
아, 야. 아, 전 이 테란분 너무 마음에 듭니다.
네.
<laughs> 이엠피.
<laughs> 어, 나 마지막, 거의 마지막을 이제 오는 것 같은데, 어, 참 재밌게 장식해 주셨네요.
어, 네. 야, 이엠피. <laughs> 야, 이엠피.
아, 아.
퀸이 이렇게 많은데, 텔슬이 저기 있
또 써요? 또 쓰나요? 아.
<laughs>
<laughs> 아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